자, 32번 문장 봅시다. 은지나 32번 보세요. 초기의 닷컴 회사들은 보통 웹사이트에 있는 광고 공간을 주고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아, 조용. 조용해 주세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초기에 닷컴 회사들이 광고로 수익을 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영업이익이 나야 되는데 이 영업이익 나는 방법이 뭐냐면 네이버하고 다음 생각하면 돼요. 네이버가 다음한테서 그 다음의 광고 공간에 네이버가 자기를 광고를 하는 거고 다음은 거꾸로 네이버한테 광고를 하는 겁니다. 공간을. 그래서 서로 쌍방이 교환을 해서 영업이익을 냈는데 아시다시피 문제는 저기겠죠. 서로 교환을 하다 보니까 이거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지. 실제 순이익이 나는 건 아니겠지. 그지? 그래서 결국 포기하게 됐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32번 문장 볼게요. 자, 많은 초기의 닷컴 투자자들은 초점을 맞춘 거야. 거의 전적으로 어디에 맞췄냐? 수익 성장에 초점을 맞췄는데 뒤에 net income이라고 얘기하면 이게 순이익입니다. 그러니까 순수익 말고 영업이익으로 생각하면 돼. revenue growth 하면 영업이익의 성장에 초점을 맞춘 거야. 그러다 보니까 많은 초기의 닷컴 회사들은 뒤에 earn의 뜻이 벌다죠. 그들 대부분의 수익을 벌었는데 뒤에 파는 것으로부터입니다. 파는 것으로부터. 광고 공간을 파는 것으로부터인데 그들의 웹사이트에 있는 그 광고 공간을 파는 거야. 그래서 boost하기 위해서죠. 그죠? 끌어올리기 위해서 보고된 영업이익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어떤 사이트들은 뭐 했냐? 교환하는 걸 시작한 거야. 광고 공간을. 자, company A입니다. 만약에 네이버라면 네이버는 뭐냐? 광고를 놓곤 했습니다. 그것의 웹사이트를 위한 광고를 다음 B가 다음으로 치면 다음 웹사이트에다 광고를 놓은 거고 그리고 다음은 놓곤 했죠. 광고를 아, 조금만 조용히 해줘. 광고를 놓곤 했습니다. 뒤에 그것의 웹사이트 위한 광고를 company A의 웹사이트, 즉 네이버 사이트에다 광고를 주곤 한 거죠. 그럼 어떤 돈도 뭐니 교환된 거, 손바뀜이 일어난 건 아닙니다. change hands 했으니까. 하지만 각각의 회사는 기록을 했지. 영업이익, 수익을 기록하긴 한 거야. 가치에 대한이죠. 공간의 가치인데 꾸며주지. 그것이 그 사이트에 뭐 한 거냐? 내준 거죠. give up 한 거지. 그것이 내준 공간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 뭐니? 수익을 각 회사는 기록은 한 거지. 그리고 비용도 역시 기록을 했겠죠. 똑같은 비용이냐? 그 광고에 대한 가치에 대한 비용이 있을 거 아니야. 그것이 놓은 뒤에 상대방의 회사의 사이트에죠.
이런 관행이 뒤에 어땠냐? Do little하면 한 게 거의 없죠. 올리기 위해서, 끌어올리기 위해서 한 게 거의 없습니다. 순이익을. 자, 그리고 답은 2번이죠. 그리고 result in은 초래했다니까 어떤 추가적인 cash inflow 했으니까 현금의 유입이지. 현금 유입을 초래하지 못했지. 그러나 그것은 동사 앞에 do, does, did 나오면 동사 강조한 겁니다. 정말 뭐뭐하다. 정말 끌어올렸죠. 보고된 수익, 다시 얘기하면 영업이익을 끌어올리긴 한 거야. 그래서 이러한 관행이 빠르게 끝내진 거죠. Put an end 끝나다니까. 왜냐? 자, accountant들이, 회계사들이 느낀 거야. 뭐라고 느꼈냐? 야, 그것이 충족시키지 못한다. 이때 meet은 충족시키다죠. Criteria 기준이니까 수익 인식 원칙에 이러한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했다라고 느꼈기 때문에 그냥 안 하게 됐다라고 얘기했습니다. 32번 여기까지입니다.